고치오 미로! 당신은 나에게 옷을 입지 않은 사진을 보내주게 된다. 이름 뭐야? 옷을 입지 않은? 오케이. 딱 기다려. 자, 여러분, 오늘 냐지트 탐방 합니다만, 와씨, 언제 봐도 진짜 쓰레기들 콩밥 먹을 시간이다. <laughs> 아, 앞에 이제 옷 입은 것도 레오타드야, 씨발. 나는 귀여운 아기 공주입니다. 그렇군요, 귀여운 공주님. 갈 땐 가더라도 낚시 한 번은 괜찮잖아. 아, 마지막. <laughs> 마지막 할 말은 있나? 개천박한 운드워트. 저번에 올렸던 운드워트 건담 천박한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움찔움찔. 뭐야 이거? 자네는 아직 심연을 못 봤어. 안되겠다. 제일 약한 거로 먼저 보내줘야겠다. <laughs> 자네는 심연을 못 봤어 아직까지. 자네는 이게 천박한짜리라고 생각하나? 난 더욱더 천박한짜리지. <laughs> 디지몬의 섹시, 포켓몬의 섹시. Oh my god, fuck. 디, 디지몬 한 표요. 아, 근데 그림체는 참 포켓몬이 좋은데 저게 다 펄이잖아! 저거 다 펄이잖아, 제발! 난 인간이 더 좋다고! 짐승 코스프레 인간 vs 인간 코스프레 짐승. 주의, 전자는 성별이 없습니다. 얘들 성별이 없다고? 이 가슴은 뭐고 여기 이거 가리는 거 뭐야? 성별 없으면 이거 어때? 어, 브라자 떼! 군대 엠지세대가 문제. 비라노의 엠지세대 중대 전제 발이 묶였군! 아니 씨발! 세대가 세대가 그 세대가 아니잖아! 일본어 버전과 한국어 버전의 차이. 토르 대 혼토니 이노. 토르는 정말 개같네. 금욕. 소는 어떻게 말하지? 음메. 고양이는 어떻게 말하지? 야옹. 개는 어떻게 말하지? 에드워드. <laughs> 아, 에드워드 씨발. 거기서 이게 왜 나? 해커 vs 나. 내 비밀번호가 왜 안 보이지? 의문의 해커. 비밀번호 그냥 별 여덟 개로 해놓았나? <laughs> 야, 이 또라이야! <laughs> 아, 배 아파, 씨발. 아, 아, 진짜. 유용한 정보인데? 영혼 충격받은 이유. 영훈이 머리 깎고 우는 이유. 오빠랑 똑같이 생겼어. <laughs> 야. 머리카락 길렀는데 우는 이유. 보스 닮아서 좋아서 우는 거다. 이 장난감 국물. 아, 아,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냥 와가지고 나도 녹화 한번 해봐. <laughs> 엄마 물건 vs 아빠 물건. 엄마! 내가 엄마 옛날 인형을 찾아왔어요. 내가 가져도 돼요? 물론이지, 딸! <coughs> 아빠, 아빠 방에서 찾았어요. 내려놔. <laughs> 야, 너무 분위기가 다르지 않아? 모두가 아는 첫 음. 모두가 아는 첫 음? 아, 아.
No. No.
<laughs> 설마 그, 그거 아니지? 센즈 아니지? 영 점 이 초 영 점 개로 소리 들으면 모두가 능지 십이 세로 이하 만들어진 감탄사 네 백 개 만듦. 아이고, 손이 미끄러졌네? 응? 어이.
我操！
아니, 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 진짜. 강화 실패했네. <laughs> 해, 오빠, 어린이 보고 지금 선 거야? 정지선도 잘 지키는 착한 오빠네. <laughs> 아, 열받아, 씨발. 메스가 끼잖아, 이것도. 고치오 미로! 당신은 나에게 옷을 입지 않은 사진을 보여주게 된다.
Me and tell me you're mine. I don't know why, but I like it.
이런 뭐야. 옷을 입지 않은? 오케이. 딱 기다려. <laughs> 내가 못 보낼 줄 알아? 내가 못 보낼 줄 알아? 난 진짜 보냈는데. <laughs> 이쪽을 봐라. 고치오미로. <laughs> 어, 난 진짜 보냈어. 어. <clears throat> 삐에로 정신병. 절호의 찬스잖아. 아무리 봐도 주식 이야기. <laughs> 옛날에 얘 진짜 무서웠는데 지금은 딱히 무섭지도 않다. 하프라이프 특! 그래, 이 사람들 쓰리 안 만든대잖아. 야, 포기하고 놔줘. 아니, 쓰리 만들어서 망치는 것보다 투에서 머무는 게 좋대잖아. 쓰리 나오는 날은 이제 세계 멸망의 날이야. 와, 여러분. 야, 근데 웃긴 거 하나 더 있음. 만약에 이거 카페 매니저가 갑자기 이거 꼴 받는다고 이거 지워버리면 나 진짜 그 새끼 밴할 거야. <laughs> 응? <laughs> 이거? <laughs> 뭐 내비둬.